자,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음, 우리가 강의를 듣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 어, 이클립스 어, 툴과 그 다음에 프로젝트 생성하는 방법, 그리고 또 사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클립스는 뭐냐면 음, 여러분들 이제 프로그램 작성할 때 이제 자바라는 언어를 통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쭉 작성할 건데, 작성할 때 좀 더 편하게 도와주는 편집 도구예요. 음, 그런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한글 작성할 때 우리가 워드나 뭐 아래 한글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툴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자, 이클립스 구글에다 이클립스라고 작성해 주시고, 자, 작성해 주시고, 그러면은 여기 맨 위에 Eclipse Downloads라고 해가지고 사이트 있거든요. 들어가 주세요. 자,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맨 위에 있는 음, 이거 다운로드 요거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운로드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다운로드 그냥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다 다운받으신 분들은 어 요거 크롬으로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오른쪽 위에 이렇게 다운로드 있거든요. 어, 다운로드 이렇게 다 됐으면 표시되고, 만약에 없다 그러면 탐색기에 들어가셔서 음, 탐색기 들어가서 여기 탐색기의 왼쪽에 다운로드 보시면 여기 이클립스 다운로드 된 거 있을 거예요. 음. 자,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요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요런 화면. 자, 그럼 요런 화면에서 우리가 이제 수업할 때는 여기 맨 위에 있는 거 있죠. 요 부분만 사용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나중에 웹이랑 같이 연결해서 이제 우리가 작성한 것을 뭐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어, 에이치티엠엘 통해서 브라우저에 출력하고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두 번째 걸 다운로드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여러분들 나중에 좀 길게 보고 어, 크게 보고 사용하실 거잖아요. 웹까지도. 자, 그렇다고 하면 여기 두 번째 거 클릭해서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거 클릭. 그리고 그냥 install 눌러주세요. Install. 이것도 조금 시간이 걸릴 거예요. 되신 분들은 음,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바로 launch 눌러주세요. Launch. 자, 요거는 이제 바로 실행시키는 거거든요. 어, 요거는 이제 닫아줄게요. 자, 바로 이렇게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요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요런 화면. 맞죠? 자, 여기서 이제 요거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자, 요거는 뭐 하는 거냐면 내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작성할 소스 코드를 저장할 위치를 만드는 거예요. 위치를. 자, 근데 저기 바탕화면 보시면 자바 보이시죠? 자바 폴더. 자, 여러분들 원하는 자리에 뭐 C 드라이브나 D 드라이브나 아니면 바탕화면 원하는 자리에다가 자바라는 폴더 하나 만들어 주세요.
자바라는 폴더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만드셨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오른쪽에 브라우저라는 버튼 클릭하셔서 방금 여러분들이 만든 자바라는 폴더를 선택해 줄 거거든요. 자, 브라우저 눌러 주시고 여기서 저는 바탕화면에 자바라는 폴더를 선택할 거예요. 자, 다시 여기 브라우저 누르시고 여러분들이 자바라는 폴더를 만들어 놨던 위치, 전 다운로드거든요. 아, 바탕화면이거든요. 자, 바탕화면. 자, 바탕화면에 자바라는 폴더. 자, 클릭하시면 여기 아래 폴더에 자바라고 나와요. 자바. 자, 폴더 선택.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바라는 폴더를 만들어 놓은 그 주소가 여기 나오게 될 거예요. 음, 그럼 이제 앞으로 그 만들어 놓은 자바라는 폴더가 여러분들의 workspace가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여러분들 작성한 소스 코드는 다 그 해당 자바 폴더에 저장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하셨으면 Launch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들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음, 맞죠? 자, 이런 화면이 나왔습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은 이 이클립스라는 아이디이, 자, 이런 툴이라는 어, 뭐냐, 툴에서 소스 코드를 작성을 할 거거든요. 자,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저 이거 잠깐 저 내려놓을게요. 어. 자, 요거 잠깐 내려놓고 여러분들 이 자바라는 폴더에 들어가 보시면 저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자바라는 폴더에 보면 여러분들은 아마 메타데이터, 점 메타데이터라는 폴더 하나만 있을 거고, 자, 저는 여기에 자바 프로젝트 있거든요. 어, 요거는 저희가 제공해 놓은 소스 코드 있죠. 제가 저희가 제공해 놓은 파일을 여러분들 자바라는 폴더 안에다가 풀어 놓으시면 돼요. 자, 거기까지 한번 하고 오실까요? 되셨나요? 자, 여러분들 자바라는 저희가 제공한 소스 코드 폴더를 자바라고 하는 폴더 안에다가 압축을 풀어 놓으시면 돼요. 어, 저희가 드렸던 게 요거거든요. 어, 요 압축 파일이니까 요거를 풀어서 이렇게 놔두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이클립스를 열어주시고, 자, 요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여기 웰컴이라고 나와 있는 거는 저는 그냥 지우겠습니다. 자, 그럼 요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요런 화면. 자, 이제 여기 왼쪽에 보시면 프로젝트, 자, 프로젝트 익스플로러라고 보일 거예요. 프로젝트, 프로젝트 익스플로러. 자, 여기 안에 뭐 여러 가지가 쭉 많이 있죠. 근데 저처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링크들이, 어, 클릭할 수 있는 링크들이 있다고 하는 거는 현재 모드가 이제 디벨로퍼 웹으로 설정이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른쪽 끝으로 가봐서, 오른쪽 끝으로 가서 저 여기 플러스 모양 있는 거 있죠? 이거 한번 눌러보실래요? 어, 자, 이거 눌러보시면 여기에 어떤 모드로 개발을 할 거냐라고 쭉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자바 이이거든요. 자바 이이. 요건 아까 제가 말했듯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도 하고 브라우저 출력도 하려고 해서 이제 다 연결하려고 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자바만 배울 거기 때문에 자바 선택하고 오픈해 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외부로 출력하고자 할 때, 한마디로 지금 저희 수업에서 좀 더 나아가서 뭔가를 해보고자 할 때는 자바 이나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선택을 바꿔주셔야 돼요. 자, 근데 우린 지금은 좀 더 쉽게 보기 위해서 요거 자바 선택하고 오픈 눌러주세요. 그러면 왼쪽에 네 가지로 줄었네요. 아까 한 몇 가지 있었는데 여기 네 가지로 줄었습니다. 됐죠? 여기 있는 task list 이런 거 다 지울 거고. 자, 이제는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 때 create java라는 프로젝트를 눌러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프로젝트를 만드시면 되거든요. 만드시면 되는데, 자, 이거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냐? 자, 프로젝트 이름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쓰세요. 뭐, 뭐 에이에이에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프로젝트 이름을 쓰는데, 프로젝트 이름은 보통은 처음에는 대문자 이렇게 작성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자, 자바 자, 쓸 때는 자바 이렇게 써요. 음, 맨 앞에는 대문자로 써요. 이거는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 자, 이렇게 관례적 관례로 자, 맨 처음에 그 대문자, 그 다음에 소문자, 그 다음에 자바 프로젝트를 작성할 거예요. 자, 자바 프로젝트 이렇게 작성을 할 때 자바와 프로젝트라는 두 가지 단어가 만났죠. 자, 요거 연결되는 부분은 P 대문자로 써줘요. 음, 요걸 이제 카멜 표기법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지금 자바 프로젝트는 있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프로젝트 이름을 아무거나 작성을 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서 제이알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는 자동으로 십칠이 선택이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십칠을 따로 건드실 필요는 없어요. 어. 요거는 이제 제이디케이를 우리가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다운을 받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지금은 우리가 제이디케이를 굳이 다운받지 않고도 이클립스 처음 다운받으면 여기 십칠 버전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제이디케이를 따로 다운받지 않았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웹 프로젝트를 만들 때, 실제로 웹 서버 사이트를 만들 때는 제이디케이를 다운받아서 사용을 하셔야 될 거예요. 어, 지금은 제이디케이를 다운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십칠 버전 놔두시면 됩니다. 만약에 제이디케이를 본인이 다운받았다, 뭐 십일 버전, 뭐 몇 버전 이렇게 다운을 받았다 그러면 원하, 다운받았던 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선택하기 전에는 항상 환경 변수라는 어, 게 지정이 돼 있어야 되는데, 그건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그냥 십칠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맨 아래에 있는 모듈인데, 모듈을 우리가 크게 사용할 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요거 그냥 선택 해제해 주시고 피니시 누르시면 되는데, 되는데 지금 우리는 이렇게 프로젝트를 만들 게 아니에요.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자, 피니시 눌러 보시면 여기에 에이에이라는 프로젝트가 나와 있어요. 에이에이라는 프로젝트가 나와 있어요. 어. 자, 그 다음에 요 에이에이라는 프로젝트를 우리가 지금 잠깐 쓸 건 아닌데, 우리가 쓸 프로젝트는 아까 제가 보내드렸던 거에 있어요.
여러분들이 바탕화면에 자바, 어, 여기 보면은 에이에이라는 게 나- 나왔죠. 이게 뭐냐면 우리가 방금 만든 에이에이 프로젝트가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자, 바탕화면에 여러분들 workspace에 자바라는 폴더를 들어가 보면 아까 에이에이와 자바 프로젝트라는 게 있어요. 자바 프로젝트는 우리가 드린 거죠. 에이에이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만든 거고. 자, 근데 여기 왼쪽에 자바 프로젝트를 나타나게 해야 되는데 지금 없잖아요. 자, 그거 나타나게 하는 방법 먼저 볼게요. 자, 맨 위에 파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오픈 프로젝트라고 있어요. Open project from file system 클릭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디렉토리라고 하는 곳을 눌러 보실래요? 디렉토리. 그리고 이 디렉토리는 뭘 선택하냐면 workspace를 선택하는 거예요. Workspace를. 근데 우리 workspace 뭐였죠? 자바였죠. 지금은 전 에이에이로 들어가 있는데 자바. 그래서 여기 폴더에 여러분들이 저장해 뭐냐 만들었던 폴더 자바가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드시고 폴더 선택을 해주세요. 음, 됐죠? 자, 그러면 거기 안에 뭐 자바 안에 이제 자바 프로젝트라는 게 선택이 되어 있을 거예요. 어, 됐죠? 그 다음에 피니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안에 자바 프로젝트가 생성이 됐어요. 음. 여러분 자바 프로젝트 열어보시면 이렇게 쭉 제가 드렸던 소스 코드가 다 있거든요. 어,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자, 자, 지금 이거 한번 잠 간단히 볼 건데, 자, 자바 프로젝트의 에스알씨라는 걸 열어보면 지금 여러 가지가 엄청 많아요. 씨에이치 공일부터 씨에이치 이십칠까지. 자, 요거는 뭐라고 하냐면 패키지라고 하거든요. 패키지는 음, 하나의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어떤 소스 코드를, 자, 변수 하나 제가 열어볼게요. 여기 안에다가 이제 보면 점 자바라고 해서 여기 클래스라고 하는 건데, 자, 자바 프로젝트 요 부분은 프로젝트라고 부르고, 자, src 안에 들어가는 첫 번째 이렇게 네모 표시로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요거는 패키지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걸 우리는 점 자바라고 되어 있는 걸 클래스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프로젝트, 패키지, 클래스 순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실제로 소스 코드를 작성하는 부분은 이런 점 자바라고 되어 있는 클래스 부분인데, 클래스가 만약에 백 개야. 그러면 내가 원하는 원하는 기능별로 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부분으로 나눠줄 수가 있죠. 음, 폴더로 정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폴더를 패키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프로젝트 안에는 이제 패키지들이 있고 그 패키지들 안에는 클래스들이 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어, 요 에이에이는 지금 필요 없는데 제가 간단한 이제 테스트 한번 해보냐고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한번 봐보세요. 우리가 에스알씨에다가 패키지를 만들 때는 어떻게 만드냐? 에스알씨에다가 우클릭, 자, src 우클릭, new 나와요. 자, 에스알씨에서 우클릭, new 나오면 쭉쭉쭉 따라가 보면 패키지가 나오죠? 뭐 클래스 여러 가지 만들 수 있지만 패키지를 눌러주세요. 자, 패키지는 어, 기본적으로 뭐든지 다 소문자로 작성합니다. 소문자로. 어, 뭐 예를 들어서 패키지 일, 음, 패키지 일. 자, 패키지는 항상 소문자로 작성해요. 됐죠? 자, 패키지를 이렇게 만들었으면 우리 패키지 안에 클래스 만들어야 되죠? 그럼 패키지에서 우클릭, new class. 자, new에서 쭉 따라와 보면 패키지 아래 클래스가 있네요. 자, 클래스 선택. 자, 그럼 여기다 클래스 이름을 작성하면 되는데, 자, 요거 한 가지. 여러분들 앞으로 무조건, 이건 무조건이에요. 클래스의 이름의 시작은 대문자로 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애니멀이라는 동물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고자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애니멀 이렇게 쓰죠. 어, 애니멀 이렇게 쓰는데 무조건 맨 앞에는 애니멀 이렇게 써, 써주는 거예요. 요거는 상- 기본이에요, 기본. 아시겠죠? 음, 꼭 클래스의 이름은 애니멀이라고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메인을 선택할 때는 제가 뭐 main method, main method라고 앞으로 계속 할 건데, 자, main method라고 하는 건 요거거든요. 음, 이렇게 눌러주시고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자, 이번에는 어, 환경 설정하는 거 잠깐만 볼 건데, 여러분들 지금 요 글씨가 너무 작잖아요. 어, 글씨가 너무 작죠. 요거 크게 하는 방법은 그냥 컨트롤 누르고 어, 백스페이스 옆에 보면 플러스 모양이 있어요. 플러스 이렇게 눌러주면 글씨가 마이너스 누르면 플러스 누르면 이렇게 작아졌다 커지거든요. 음, 백스페이스 옆에 보면 어, 플러스 마이너스 있어요. 컨트롤 누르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눌러주시면 글자 크기가 설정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많이 하는 건데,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컴퓨터를 많이 보다 보면 눈이 좀 아파요. 그래서 화면을 하얀색 화면보다는 까만색 화면을 많이 하거든요. 저는 수업할 때 하얀색 화면을 사용을 할 거지만 여러분들은 까만색 화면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그 설정은 어떻게 하냐? 윈도우 들어가세요. 맨 위에 있는 윈도우 탭. 그 다음에 맨 아래 어, preference, preference, preference. 자, 여기 눌러주시고 됐죠? 그 다음 맨 위에 제너럴 열어주세요. 제너럴이라고 하는 거 열어주시면 돼요. 맨 위에 제너럴 열어주시고 음. 자, 그 다음에 맨 위에 있는 appearance라고 있어요. appearance. appearance를 열지 말고 그냥 클릭해 주시면 돼요. appearance를 그냥 클릭, 열지 말고 그냥 클릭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 테마라고 나왔는데 기본은 이제 라이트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다크, 클래식 원하시는 걸로 하셔도 됩니다. 자, 다크 하실 분들은 다크 누르시고 그냥 apply 하시면 돼요. 어, 뭐 restart 하셔도 되는데 자, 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어요. 됐나요? 어, 저는 다시 하얀색으로 바꿀 거기 때문에 자, Appearance General 여시고 Appearance에서 라이트로 바꿔서 다시 바꾸겠습니다. 됐죠? 요 에이에이는 테스트본이었기 때문에 지울 건데 어떻게 지울 거냐면, 자, 에이에이 우, 우 클릭하시고 delete 누르시면 되는데, 자, 클릭하시면 이렇게 경고창이 하나 나와요. 알림창이. 무슨 뭐냐면 요거 체크하는 게 있어요. 체크하는 거. 자, 요 체크를 만약에 하게 되면 디스크에서도 지우겠다. 한마디로 내 workspace에서도 그냥 지우겠다라는 뜻이고, 체크를 해제하고 오케이를 누르면 그냥 내 workspace에는 남아 있는데 여기 익스플로러에서만 지우겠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이걸 누르게 되면 실제로 디스크, 여러분들 드라이브 자, workspace 안에서 지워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자, 저는 근데 진짜로 지울 거죠. 에이에이를 진짜로 지울 거기 때문에 클릭하시고 오케이 누르시면 지워졌어요. 그리고 우리 아까 폴더 가볼까요? 어, 자바에 에이에이가 없습니다. 됐죠? 어, 요 정도까지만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자바 프로젝트 여러분들 열어보시면 어, 씨에이치 공일에 뭐 변수 이렇게 작성을 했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패키지나 클래스나 뭐 프로젝트 모든 이름은 음, 영어로 작성을 해요. 보통은. 음, 근데 지금 여러분들 처음, 처음 수업하기 위해서 폴더를 여러분들이 알아, 뭐냐, 쉽게 알아볼 수 있게끔 제가 한글로 작성을 했거든요. 자, 여기 열어봐도, 음, 이렇게 한글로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그리고 딱 보면은 씨에이치 공일을 그냥 씨에이치 공일 이렇게 소문자로 썼는데 이엑스 공일 퀴즈 이렇게 쓸 때는 맨 앞에 대문자로 작성되어 있죠. 요거는 왜? 클래스는 무조건 첫 글자는 대문자로 시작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이클립스 다운받고 사용하는 방법까지 잠깐 설명을 드렸고, 자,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어, 이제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